2022년 엠넷의 K-팝 글로벌 걸그룹 컴백 대전 퀸덤2가 3월 31일 시작되었습니다. 2020년 로드 투 킹덤에 실망한 시청자들과 각 팬덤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태연, 이용진의 사회를 필두로 우주소녀, 이달의 소녀, 비비지, 브레이브걸스, 효린, 케플러 6개 팀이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참가자의 나이는 1990년생 민영과 효린부터 2005년생 강예서까지 고루 분포되어 있고요. 1차 대표곡 대결을 마쳤는데 비비지는 밤과 시간을 달려서, 효린은 시스타의 Touch My Body, 케플러는 와다다, 브레이브걸스는 치맛바람과 Rollin', 우주소녀는 이루리의 무대를 선보였고요. 코로나로 전원 기권한 이달의 소녀는 PPT 무대를 영상 조회수와 좋아요 수로 집계되는 동영상 점수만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에 확진된 적이 있는 출연자는 효린, 브레이브걸스의 유나, 케플러의 최유진, 샤오팅, 마시로, 김채연, 김다연, 서영은, 비비지 전원이 있습니다. 우주소녀 보나는 드라마 촬영 일정 때문에 1, 2차 경연에는 불참했고 3차 경연부터 합류할 예정이며 일부 멤버가 빠진 채로 경연이 진행되고 있어서 우주소녀 팬들이 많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비비지를 제외하면 모든 팀이 서바이벌에 출연한 경력이 있는데 효린은 언프리티 랩스타2, 우주소녀의 엑시는 언프리티 랩스타2, 연정은 프로듀스 101 시즌1, 다원은 걸스피릿, 이달의 소녀, 희진, 현진, 하슬은 믹스나인, 브레이브걸스 유정, 은지는 아이돌 리부팅 프로젝트, 케플러는 전원 서바이벌 출신입니다. 이번 시즌 출연자들은 동문과 친구들이 유독 많은데 효린과 브레이브걸스 유정은 성신여자대학교 선후배 사이며 케플러, 휴닝바이에와 강예서는 리라아트고등학교 같은 과 선후배 사이고 케플러 최유진, 우주소녀 연정, 이달의 소녀 추, 김립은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연정, 추, 김립은 동갑에다가 같은 과 친구 사이입니다. 우주소녀 엑시, 수빈, 은서, 다영, 여름과 이달의 소녀 여진, 케플러, 김다연, 비비지 멤버들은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동문 사이입니다. 2022년 6월 2일까지 총 10회에 걸쳐 편성되는 퀸덤2, 낚시성 예고편 등으로 시청자들의 원성이 있지만 화려한 무대와 퍼포먼스로 앞으로의 회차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매거진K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